음.
하- 한국 주류 산업을 망치고 있다, 뭐 이 법이 뭐 이런 이런 입장이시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하지 말고 자막 처리할까 봐.
아, 누가 누군지?
그죠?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캠페인즈 운영 크루들한테 질문이 있으시냐라고 스토리를 올렸는데 감사하게도 몇 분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짝짝.
리액션, 리액션!
짝짝, 와.
와,
<laughs> 첫 번째 질문이 좀 세가지고 다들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음.
직업이요?
오래 다니신 제이님께서 답변해 주시죠.
어, 저도 이거를 보고 어떤 게 궁금하신 걸까?
어떨까요?
저희 말고도 좀 공익 활동을 하는 분들이 활동가라는 이름으로 직업을 갖고 임금을 받으면서 일을 하십니다. 네. 저희 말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고요.
아,
네, 저희는 이제 모두 활동가들입니다. 이렇게 네 명도 활동가고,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laughs> 사회적 협동조합 빠띠라는, 네, 다들 아시겠지만, 네, 빠띠라는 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와.
그렇게 말하면 되는 거 맞아요?
<laughs>
다양한 플랫폼들이 빠띠에 있는데 저는 캠페인즈라는 플랫폼을 기획 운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젓가락 꽂아놓고 너무 웃겨요.
어, 제사밥처럼. 아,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음.
끝이에요?
아니요, 뒤에 더 있는데 할까요? <laughs> 아, 진행을 어느 정도 해주시나 해가지고.
아,
아, 그냥 말, 대화하듯이 하면 돼요, 여러분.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어색해하는 거야?
어,
그럼 캠페인즈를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캠페인즈 팀은
그러니까 좋다. 처음 들어왔을 때 제일 놀랐던 게, 아, 이것까지 사람이 하는구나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저 아무것도 모르니까 개발.
사람이 하는구나.
<laughs> 메인도 그렇고 이런 거는 자동으로 뭔가 조회수가 확 높아진 게 자동으로 올라왔구나라고 어렴풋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플랫폼을 운영한다 라는 게 약간 사람들한테 잘 안 와닿을 것 같거든요. 직업이 따로 있나요? 라는 물음이 이 플랫폼을 관리하는 것도 직업이 될 수 있나요? 라고도 저는 해석을 했거든요.
그런 느낌인 거죠. 하늘 무슨 색이야? 라는 질문에 하늘색이야 라고 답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뭐 그, 그런 거 있잖아요.
아하, 뭐야?
그러니까 플랫폼 운영 <laughs> 지금 저희처럼 기획을 하는 일에서도 콘텐츠, 이렇게 플랫폼에 올라오는 콘텐츠를 기획해서 어, 만들거나 혹은 콘텐츠를 쓸 수 있는 분들을 이렇게 찾아서 섭외를 하거나 혹은 더 많은 시민들이 캠페인즈에 들어와서 콘텐츠를 쓰고 소비하게 하는 일들을 기획하는 일이 있고, 그 플랫폼을 기획하는 일들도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저희 아주 간단하게는 글을 쓸 때 글 쓰는 에디터를 어떻게 구성하고 뭐 에디터의 배치나 이런 것들을 어, 생각하고 기획하는 일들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그 기획한 것들에 맞춰서 실제로 플랫폼에 얹혀질 수 있도록 개발하시는 개발자 분들도 있고, 그리고 그 개발한 것들이 플랫폼에서 유저에게 보여질 때에 그 보여지는 모습들을 디자인하는 유엑스 유아이 디자이너도 있는 거고, 플랫폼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잖아요. 되게 특별한 근무 환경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 설명해 주실 분?
저요. 그리고 또 오래 다닌 제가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되셨죠?
빠띠요?
음.
십구 년에 들어왔으니까
오.
잘 됐네.
육 년 차시죠?
육 년 차, 사, 오 년 차 아니에요? 육 년 차인가?
연차로 따지면
차는 어떻게
십구, 이십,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아, 그래, 이십삼.
오 년 차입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저희는 기본으로 원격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우와.
한국에 계신 분도 계시고 다른 나라에서 네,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저희 보통 다른 조직들은 코로나 기점으로 이렇게 많이 했었잖아요. 원격 근무를. 근데 빠띠는 코로나 한참 전부터
음.
음.
친구들이나 주변의 지인들이랑 물어봐요. 좀 원격 근무면 자기는 원격 근무할 때 좀 자고 게임을 했었는데 그쪽 조직은 어떻냐라고 해가지고 이게 좀 너무 홍보용 멘트 같지만 저희는 신뢰를 <laughs> 기반으로 제가 빠띠 들어올 때 읽었던 책이 있는데 제목은 기억이 안 납니다.
음. 맞아, 그럴 수 있지. 아하. 한참 전이네요.
한참 전이죠. 지옥철 출근길의 스트레스가 낙하산을 메고 스카이다이빙 하기 직전 스트레스랑 똑같다.
음. 진짜.
오.
근데 이게 진짠지 몰라요. 제가 <laughs> 팩트체크 하고 싶진 않고.
집에 가고 싶은데 이미 집이다라는
아, 맞다 맞다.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지.
<laughs> 그런 순간들이 어떻게 보면은 약간 단점으로 느껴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순서대로 안 해야지.
어?
이러면 이제 제이님 당황하는 <laughs>
올라오는 글 다 보시나요?
업무이기 때문에 보는 것도 있고 <laughs> 그게 한 반 정도고, 또 유저 입장에서 보는 것도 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의도하진 않지만 결국 다 보게 되는.
가장 기억에 남는 글이나 캠페인 있어요?
현우 캠페이너가 되게 맥락을 잘 담아주세요. 글 같은 걸 보면.
음.
그래서 정보성 글도 많이 쓰시고 최근에 이제 이스라엘 하마스 글도 쓰셨는데 보면 한 이슈는 다 그냥 파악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이분 글 자주 보고 있습니다.
어머, 마침 오늘 <laughs> 캠코더로 나갈 분 아니에요?
<laughs> 어머나.
권호연 캠페이너.
아, 아 이걸 먼저 말했어야 됐는데.
아유.
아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디지털 공론장이란 왜 필요한가?
어,
아.
그리고 이 디지털 기술이 이 시민사회에 할 수 있는 역할이란 무엇이 있을까? 이런 거를 되게 잘 정리해서 올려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도움이 많이 되고 했던 글들이 많았어서 그래서 저는 그래서 번호 <laughs> 캠페이너에 저희는 투데이라고 부르고 있고
어.
음.
매일 매일 수동으로 관리합니다.
와우.
수동으로 관리를 하는데 두 명의 크루가 짝을 지어서 이제 매일 홍운영이라고 하는 세션을 진행을 합니다.
맞아.
그래서 전날 올라갔던 글들도 한번 쭉 보고 새롭게 올라왔던 글들도 쭉 리스트를 본 다음에 적절하게 조금 더 많은 시민과 캠페이너가 이 글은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우선순위에 따라서 이제 잘 보이는 곳에 순차적으로 배치를 하고 있는데요.
음.
뿐만 아니라 홍문영에서는 사실 더 나은 공론장 구현을 위해서 행동 강령과 운영 정책에 따르, 따라, 따라서 <laughs> 왜, 왜 웃으시는 거죠? <laughs> 댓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관련해서는 아마 제이님이 <laughs>
아니, <laughs> 자연스럽게 하라고.
저희가 더 나은 공론장이라고 좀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사회적으로 봤을 때 어떤 논의를 더 하고 싶은데 혐오 표현이라든지 이 공간이 안전하다라고 못 느껴가지고 논의가 더 발전되지 못한 것들이 좀 사회적으로 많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빠띠도 그렇고 캠페인즈도 그렇고 그런 거에 공감을 해서 그러면 우리가 운영하는 공간만큼은 좀 더 안전하고 더 나은 공론장으로 만들어보자. 운영 원칙과 행동 강령을 만들었습니다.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지금 뭐 욕설, 혐오 표현, 뭐 비하, 조롱 이런 것들이 가장 비중이 많고요. 네, 아직까지는 그게 가장 많죠.
아, 최근 댓글 모니터링했던 어떤 그런 게 이제 눈앞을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clears throat> 아, 요즘 약, 예. 아, 요즘 약간 정신이 <laughs> 피폐해가지고.
<laughs>
월요일에 저희가 한 거 진짜 최악이었어요.
예, 예, 저, 아니, 되게 창의적으로 욕을 하시는 분들,
아, 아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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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너무 무섭던데요?
예.
네.
아니, 욕을 이렇게도 안 해?
근데 마음은 이해가 되는 댓글들이었어요.
막 예, 예, 예. 그,
진짜 웃긴 거 말씀드릴까요?
왜요?
다시 찍어야 돼.
일 점 오 도씨부터 안 들어갔어요.
어,
그러니까 삼십 분이 지났다는 얘기예요. 제가 멈췄다는 거는.
아,
음.
뭔 말인지 알겠죠?
분량이 충분하다는 뜻이군요.
Yes! 그러고 보니까 우리 넷이 왜 모였는지 설명 안 했다. 왜 우리 넷인지.
메모했죠?
<laughs> 저희 넷이 캠페인즈 팀 중에서도 운영팀, 운영 멤버와 개발 멤버가 나뉘어져 있고, 거기에 운영 멤버에 속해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콘텐츠 기획을 좀 담당하는, 주로 담당하는 네 명이어서 제가 에스오에스를 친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런 유튜브 기획도 그렇고 시즌 이슈, 시즌 이슈 설명해줘요.
음.
시즌 이슈 콘텐츠는 <laughs>
버튼 누르면 이렇게 나오듯이 대답을 해주시네요.
그러니까요.
일정 주기를 잡아가지고 우리 사회적으로 이걸 같이 논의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캠페인즈 팀에서 기획을 하고 이제 이걸 외부에 확산하고 제안을 하는 그런 네, 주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슈도 저희가 매번 정하고 있고.
그쵸. 매번 정하고 기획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벌써 몇 번째죠? 이 이슈.
열여덟 번째입니다.
<gasps> 와우. 좋네요.
월 말에 종합되는 시즌 이슈 리포트가 발간됩니다.
대박, 대박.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디, 어디서 볼 수 있죠?
음, 에스엔에스에도 항상 올리고 있고요. 빠띠쿡 홈페이지 P A R T I 점
아, 이걸 외우고 계신다고요?
그래봤자 빠띠, 빠띠밖에 말할 수 좋다, 좋다.
아, 그럼 여기
제가 노트북을 닫았다는 건 질문이 이제 끝났다는 소리입니다.
와.
와, 끝났다.
아니 막 워케이션 프로모션 같은 거 막 뜨더라고요. 막 양양 이런 데 엄청 많더라고요.
맞아, 양양.
양양 좋아요. 고성도 있고 요즘.
보성 너무 좋아요. 으.
고성이 어디 있는 거죠?
강원도.
아니, 그건 아는데. 아, 저 그 정도 아니에요. 저 양양에 서핑하러 갔었을 때 거기 뭐죠? 워케이션 센터 있고 그랬었는데.
음.
그 막 서피에서 <laughs> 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 제가 되게 별론데.
억지 리액션.
아, 별로네 막 이랬는데 리액션 해야 됐어가지고.
그래도 오늘 우우는 안 들었네요.
그러니까 아, 다행이다.
친구가 양양으로 서핑 가는 사람 누가 있냐 이렇게 <laughs> 올린 거예요. 진짜 어제, 어제 마침.
와, 양양으로 갔었는데.
양양 서핑하는 사람 여기 있었는데.
누가 촌스럽게 양양가 막 이렇게 올려.
졸지에 촌스러운 사람 됐어요.
그러니까 촌스러운 사람 됐네.
아, 지어내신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 잘 하세요? 서핑?
아, 저 한 번 해봤어요. 근데 저 쓰는 거 했어요.
오.
아, 와, 나 아직도 못했는데.
계속 계속 맨 처음에 좀 한 다섯 번 실패하고 그 다음에 네.
다섯 번밖에 안 했어요, 실패를?
그래가지고 이제 딱 괜찮아가지고 했는데 네.
잘하시네. 그거 잘하시겠다, 요가. 약간
어.
이렇게 코어가 좋으면 잘 서.
운동하시는, 어, 운동하시는 분보다 요가 잘하시는 분 잘하시더라고요.
내일 운동엔 제이님이랑 팀을 해야겠다.
어, 혹시 모르지? <laughs> 도움 안 되는 운동에 있어. 막 하드 디피 막 이런 거 어떡해요?
서핑에 도움 안 되는. 아, 그거는 못해요. 다른 기획자나 개발자분들도 영상에 곧 나오시지 않을까 간절히 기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오이.
오.
다음에 그거 해볼래요? 약간 비빔밥을 하나를 주제로 두고 뭐 가져올지 안 정하는 거야.
아, 그러고서
고추장만 네 명 가지고 막 이런.
근데 너 그런 거.
반만.
그거 해보자요.
좋아요.
이거 라이브로 할 거야.
라이브.
편집 안 하게요?